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십사 년간의 경험을 가지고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정비사업전문관리업자 용역계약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계약서 초안을 체크를 하는데 그 세부 내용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조를 보겠습니다. 일 조. 일 조 보시면 목적, 뭐 이 계약은 성공적인 재건축 또는 재개발 정비사업을 위해 가지고 정비사업 전문관리 용역에 관해서 한다. 뭐 이거는 넘어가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조 당사자 간의 지위 및 신의성실의 원칙 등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별 내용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합은 회사에게 정비사업 전문관리 용역 업무를 위탁하고 뭐 어른갑으로부터 위탁받은 용역 업무를 수행한다. 그 다음에 상호 신의와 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충실하게 이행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조합하고 제삼자 이익이 충돌할 경우에는 조합의 이익을 우선해서 업무를 진행해달라. 그 다음에 뭐 추진위에 관련된 것은 추진위로 설립한 것을 대표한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입니다. 용역기간인데요. 본 용역의 수행기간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조합 청산 종료일까지로 한다라고 제가 제삼 조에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는 조합 청산 종료일까지를 안 하려고 해요. 왜냐? 자기들이 모르니까 안 하려고 한다? 그렇지가 않죠. 예, 왜 모르겠습니까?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가. 그런데 어, 조합 청산 종료일까지로 하면 해산이 끝나고 청산을 빨리 하면 좋은데 여러 가지 사항상 일부러 좀 지연시키는 조합 집행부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소송이 걸리다가 보면 그게 이 년도 끌고 삼 년도 끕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종료일까지 하기에는 너무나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의 업무 부하가 걸리는 거죠. 그런데 사실 청산을 빨리 종료 모시는 게 어떤 겁니까? 그, 어, 소송 같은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그런다면 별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는 그 할 일이 없어요. 그냥 조합하고 수시로 그냥 가끔 안부나 묻고 있다가 소송 끝나면 끝나는 대로 해주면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간이기 때문에 못하겠다 이렇게 하면 그럼 누가 합니까? 예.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가 아니면 이 청산 업무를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자문을 해보니까 저도 처음부터 추진 단계부터 청산 들어가는 업, 그 조합을 많이 해봤는데 상당히 힘들어해요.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별로 업무 과부하가 안 걸리니까 청산 종료까지 해주고, 만약에 돈을 좀 더 달라 그럼 아, 우리 이 정도 가격은 좀 힘들다 그러면 조금 더 올려주십시오. 올려주셔가지고 그렇게 업무 지원에 대한 것을 끝까지 해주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용역 업무의 범위인데요. 본계약에 있어서 을이 행할 용역 업무의 범위는 다음과 같다 해가지고 조금 전에 제가 저번 시간에 읽어드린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의 법에 나온 업무를 쭉 기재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끝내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서가 딱 도장이 찍어지고 버리면 어느 정도까지 해주는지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 야, 우리가 너를 뽑았을 적에 이렇게 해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했는데 왜 정비업체 니네들은 이렇게밖에 못 해주느냐, 어, 기분 상당히 나쁘다, 어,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 그 싸우는 경우가 상당히 있고, 또는 조합 집행부 사람들로서는 정말 속이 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이, 내용을 그나마 적어놔야 돼요. 적어놔야 됩니다. 그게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저 나름대로, 그리고 다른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작성한 것들 여러 가지 취합을 해서 제 나름대로 한 건데, 제일 항에서 정한 용역 업무의 범위는 다음 각 호의 내용을 포함한다. 일. 조합 행정에 관한 업무. 첫 번째, 조합 이사회 대의원의 회의자료 작성 및 업무 지원, 그리고 이사회 및 대의원의 회의 진행. 이거 당연히 해줄 거라고 믿는데 안 해주는 정비업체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진짜 속이 문드러지고 힘든 사람 조합장님도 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회의 자료, 회의록, 회의 자료죠. 총회 같으면 책자로 나올 것이고, 그 자료를 안 만들어줘요. 그럼 조합에서 만드십시오. 그래가지고 조합에서 사무장하고 막 작성하는데 이거 쉬운 건 아니거든요. 틀이 딱 있을 것 같으면 정비업체 가면 금방인데 조합에서 처음 하는 거지 않습니까? 힘들어요. 안 해줘요. 그리고 총회 당일날 빼꼼, 아니, 아니지. 이사회 대의원회 당일날 와가지고, 아, 뭐, 뭐 별거 없습니까? 보내준 자료 보니까 뭐 이렇더래요. 한마디만 하면 나가야죠. 쫓아내버려야죠. 그걸 왜 씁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꼭 넣어라. 그 다음에 재건축 관련 소식지도 작성해주고, 공문서 작성도 지원해주고, 서식도 제공해주라. 돈을 더 주시고 제대로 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업무를 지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조합 정기총회나 임시총회 마찬가지로 일반 안건은 물론 업체 선정, 사업시행계획, 관리처분계획 등 모든 총회를 포함해가지고 책자도 작성해주고 해야 돼요. 이 책자를 조합 사무장이 만든다고 추구하고 야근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틀리고 안 됩니다. 안 돼요. 이건. 이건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가 해줘야 돼요. 이런 거 안 해주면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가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총회 지원 업무, 총회 개최하는 걸 총괄해주고, 총회 지원을 하다, 총회를 개최하다 보면 여러 가지 많습니다. 인쇄업체도 있어야죠. 그 다음에 오에스 요원도 있어야죠. 와가지고 홍보 요원도 있어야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하여튼 총괄하는 거. 그 다음에 조합 운영 방향에 관한 자문, 그 다음에 조합은 설문조사안 작성 및 제공, 협력업체 선정에 관한 업무 지원도 해줘야만 됩니다. 그 다음에 시공사 선정에 관한 업무에 있어가지고 시공사 선정 계획도 수립하고 업무 지원해주고, 입찰 공고, 중요한 입찰 지침서. 그런데 이 단계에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가 시공사 선정에 개입해가지고 자기들하고 유리한 쪽 아니면 자기들한테 손에 솔직히 뒷돈 주는 시공사를 선정하려는 데가 있어요. 큰 조합은 덜할 수도 있는데 조그만 조합으로 가면 잘 모르니까, 그리고 시공사도 큰데 일군이 들어오는 거 아니고 뒤에 다른 데가 들어오니까, 이런 과정에서 야합과 어떻습니까? 이권 개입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있고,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 상당히 예, 좀 공정하게 하도록 해주고, 그 다음에 시공사 선정하는 업무 지원, 대관 업무, 계약서안도 마지막으로 검토. 물론 자문 변호사가 시공사 공사 계약서를 검토를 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예요. 이거 잘못해 놓으면 곤란하니까. 아니면 어, 전문가, 전문가, 예를 들면 저한테 뭐 공사계약서 자문해달라 이러면 비용을 지급하고 하는 그런 거라도 꼭 이거는 하셔야만 됩니다. 그냥 조합 전문 변호사가 잘 이쪽 업무를 모르는데 보더니 뭐 별 문제 없습니다. 이거는 조합 자문 변호사 하지 말아야 돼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 굉장히 중요한 업무입니다. 그 다음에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에 관한 업무, 사업시행계획서도 작성해야 되고, 이것도 사업시행계획서 당연히 필요한 거죠. 그 다음 총회도 지원해야 되고, 그 다음 인가 신청 서류도 작성해주고 대관 업무 지원도 당연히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신청 관련된 업무는 분양신청 안내문을 받을 조합원 주소지도 파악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 안 해줘요. 잘 조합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체. 그럼 누가 합니까? 누가 해요? 그럼 조합원 분양신청 안내문 작성, 공고 및 분양계획 수립, 그 다음에 개략적인 부담금 내역하고 신청 접수에 관한 업무도 다 실질적으로 하셔야만 됩니다. 자, 지금까지 해놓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오, 육, 칠, 팔, 구, 십 번째까지 있습니다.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세 번째 강의 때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여기 밑에 이 자리에 있으니까 꼭 들어가서 한번 쭉 강의 들으시기 바랍니다.